이거 말해줘야 돼. 다시 알려주세요. 오, 새 거다. <laughs> 이건 몰랐지. 양지 바른 곳에 누워 있어야지. 더 있을 수 없지.
그래서 한번 관람하시면은 건물 규모나 뭐 출입문이 몇 개인지 그런 좀 의장님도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1호 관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하고 싶으신 말 해가지고 기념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체험 공간이 있고요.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철도라는 게 뭐 조금 이런 산업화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이제 수탈에 대한 그런 의미도 하거든요. 여기 이렇게 요철된 모양이 도청이고요. 이쪽이 관사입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갈수록 이제 좀 더 발전한 이제 대전의 모습을 보실 수도 있고, 네. 이거는 이제 6.25 전쟁 당시 피폭도입니다. 이 빨간색을 이제 폭격을 하겠다 그런 그 표시를 했고요. 그다음 대전이라는 지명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고종 때 이제 지방관정이 개편되면서 이제 대전이라는 지명이 나타나고, 또 이런 다양한 사료들을 통해서 아, 대전이 이런 곳이 있었구나 해가지고 자료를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자료입니다. 이건 철길을 좀 깔아서 만들었습니다. 혹시 여기 어딘지 아시겠어요? 예, 도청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알겠어요? 이게 영열탑. 이게 그 지금 보문산 공원으로 옮겼는데요. 원래는 도청 뒤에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건 70년대 이제 그 지하상가가 맨 처음에 있었을 때 그런 모습입니다. 네. 그다음에 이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밀로 만들 수 있는 음식이 대전하면 밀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? 대전? 네, 칼국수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네, 칼국수에 대한 역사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칼국수는 이제 뭐 밀가루가 이제 원재료에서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2,700개 정도가 있다고 하고요. 지금 오래된 남아있는 거는 이제 대전 칼국수와 신도 칼국수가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이따 저녁 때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를 담아가지고 제가 오늘 기획전을 준비를 했고요. 이쪽으로 들어오시겠습니다. 좀 다양한 해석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자유롭게 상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이동하시겠습니다. 오늘 방문하신 분들은 다 교양 수준이 다 높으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러 갈래 길이라는 그런 작품이고요. 그래서 이쪽도 보시면은 또 다른 작품이 있습니다.